안녕하십니까. 한성자동차 삼성전시장의 탁용진 차장이라고 합니다. 매우 감격스럽습니다. 저를 믿고 저를 통해 출고해 주신 고객님들께서 최고의 만족을 느끼셨다는 피드백을 주신 것에 대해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고객님들께 백 퍼센트 만족을 드린다는 것은 매우 어려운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분명 제게도 부족한 점이 있었을 텐데도 불구하고 고객님들께서 만점을 주셨다는 것은 앞으로도 담당 딜러로서 역할을 충실히 해달라는 의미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고객님들께 늘 한결같은 마음과 다짐으로 변함없는 모습 지속적으로 보여드릴 수 있도록 끝까지 최선을 다할 생각입니다. 훌륭한 세일즈 컨설턴트가 되기 위한 밑거름이라고 생각합니다. 즉, 고객 만족이라는 것은 제가 세일즈를 지속적으로 잘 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되는 것이기 때문에 영업에서 가장 중요하고도 최우선적으로 노력해야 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저 역시 고객 만족 실현을 위해 매일매일 고민하고 있습니다. 고객은 언제나 도움이 필요합니다. 자동차와 관련된 단순한 문의부터 시작해서 어려움이 있을 때마다 든든하게 서포트해주는 사람이 곁에 있다면 고객은 편안함을 느낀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친구 같은 가족 같은 담당도 매우 중요하지만 고객의 카 라이프에 든든한 백업이 되어드리기 위해 늘 새로운 방법을 연구하는 것이 저만의 노하우라고 할 수 있는데요. 저는 고객의 불편함을 신속하게 해결할 수 있는 방법으로 서비스 직원들과의 사후관계, 그리고 평상시의 친밀한 소통, 영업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결국 고객의 서포트는 영업과 서비스가 함께 협력이 되었을 때 시너지 효과가 크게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또한 한 달에 한 번씩 자동차와 관련된 업체들과 협력을 통해 프로모션 이벤트를 만들어서 고객에게 특별한 혜택 문자를 드리고 있는데요. 현재 십일 년째 한 달도 빠짐없이 진행하다 보니 처음에 스팸 문자쯤으로 여기셨던 고객님들께서도 이제는 필요한 내용이 생기셨을 때 이벤트로 만들어질 때까지 제 문자를 기다리시는 고객님들이 많이 생기신 것 같습니다. 고객과 지속적으로 소통할 수 있는 방법으로 매우 효과적인 아이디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개인 프로필과 벤츠의 전반적인 내용이 담긴 프로필 북을 전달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 파일에 담긴 내용에는 고객의 차량이 출고되는 프로세스부터 시작해서 사후관리에 관한 내용, 그리고 벤츠 차량의 전반적인 저의 생각까지 모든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자료를 제외한 모든 내용은 제가 직접 글을 쓴 내용이기 때문에 고객님들의 만족도가 매우 높은 것 같습니다. 어, 그때를 생각하면 아직도 울컥하는 마음이 생기는데요. 세일즈를 하다 보면 때때로 어려움이 찾아오는 일들이 생기기 마련인데 저에게도 슬럼프가 찾아온 시기가 있었습니다. 그때 차량 판매가 잘 안 되고 어려웠던 달이 있었는데 처음으로 고객님들께 도와달라는 내용의 문자를 보낸 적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 문자 한 통에 고객님께서 정말 하루 만에 백 통 가까이 전화, 문자 등을 보내주셨었는데요. 무슨 일이 있냐는 안부 문자부터 본인이 어떻게 도우면 되겠냐는 수많은 전화들까지 정말 진심 어린 응원들을 엄청나게 해주셔서 그달에 제 세일즈 역대 최대 판매 대수를 달성했던 것으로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그때 고객님 중 한 분이 보내주신 문자가 아직도 기억에 많이 남는데요. 제 인생의 최고의 딜러는 탁용진이라는 문자였습니다. 지금도 그때 그 문자를 생각하면 너무나 행복해서 눈물이 날 것 같습니다. 저는 정말 고객님 한 분 한 분을 위해 앞으로도 많은 노력을 해야 하는 사람인 것 같습니다. 저는 고객님들의 생일은 꼭 챙기려 노력을 하는 편인데요. 작은 선물을 보내드리며 매년 인사를 드리는 것 같습니다. 출고해드린 지 십 년이 지나 평소 연락을 자주 못 드렸던 고객님들에게까지 꼭 챙기려고 노력을 하는데요. 일 년에 한 번씩이라도 연락을 드리고 안부를 물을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 번 시작한 일은 끝까지 해보자는 것이 제 영업 철학인데요. 제가 생각하는 고객 만족과 고객 감동은 꾸준함에서 비롯되어 지속적으로 관리받고 있다는 느낌을 주는 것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앞으로도 해왔던 일들을 빠뜨리지 않고 지속적으로 이어갈 생각입니다. 자동차 세일즈를 처음 시작할 때 판매왕이 되겠다는 목표가 있었습니다. 늘 그것이 제 자신을 채찍질하게 하고 더 노력하게 만드는 원동력이 되는 것 같습니다. 저는 다름이 신화를 만든다 라는 저만의 슬로건이 있는데요. 영업사원으로서 특별한 저만의 가치를 높이기 위해 앞으로도 늘 고민하고 좋은 방법이 떠오를 때마다 반드시 실행할 것임을 다짐하고 있습니다. 삼성전시장은 우리나라 최고의 메르세데스 벤츠 쇼룸이라고 생각합니다.
전국 최고 수준의 육십이 명의 벤츠 전문가들이 세일즈 활동을 하는 곳이며 역사와 전통이 있는 전시장으로 연간 삼천오백 대 이상의 벤츠 차량이 출고되는 대형 전시장입니다. 수십 년간 세일즈를 이어오신 선배님들과 맨파워가 매우 뛰어난 많은 동료들까지 이곳엔 특히 베테랑 영업사원이 많이 계시기 때문에 인당 판매 효율 동안 전국 top class 수준의 전시장입니다. 또한 늘 세일즈에 대한 배움이 가득한 곳이며 단단한 조직력으로 사우들 간의 협력이 잘 이루어지고 있는 전시장이기 때문에 이곳에서 차량을 구입하시는 많은 고객님들께서도 삼성전시장에 대한 신뢰와 자부심을 갖고 차량을 인도받고 계십니다. 저희 삼성전시장에서 같이 근무하고 계신 모든 선, 후배, 동료분들께 이 자리를 빌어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제가 이룬 모든 것들이 동료분들의 도움이 없었다면 절대 불가능한 것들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너무나 멋진 동료분들과 이곳에서 일하고 있다는 것에 저는 너무나 행복합니다. 늘 따뜻하게 대해주시고 고민이 있을 때마다 응원과 조언을 아끼지 않으셨던 동료분들에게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사랑한다는 말씀 꼭 전하고 싶습니다. 사랑합니다.